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혜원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세고비아 근교의 라 그랑하라는 곳에 왔습니다. 라그랑하는 밤에 조금 추운 동네예요. 그래서 그 가을 단풍을 조금 일찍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저와 함께 산책하시면서 좀 가을의 분위기도 느껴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곳에 이제 쭉 한 바퀴 돌고 나서 커피도 한 잔 하고 갈까 합니다. 저와 함께 산책하면서 라그랑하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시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정말 하늘도 파랗고요. 구름 한 점 없는 정말 맑은 날씨고요. 여기 주변에 보시면 이제 가을이 왔다라는 느낌을 가지게 만듭니다. 나중에 이제 이쪽에 카페테리아가 있는데요. 이쪽으로 가서 커피 한 잔을 할 계획입니다. 저기는 저 나무는 이제 약간 붉은색 잎도 볼 수가 있네요. 여기 라그랑하에는 나무를 좋아하시는 분들 오시면 너무 좋습니다. 나무나 꽃이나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와보시면 좋습니다. 그 세고비아에 이제 여기서 세고비아까지는 한 15분, 차로 한 15분 정도면 이제 가는데, 항상 세고비아에서 점심을 먹고 나서 배가 부르잖아요. 그래서 좀 소화를 시킬 겸 오는 곳이 바로 라그랑하예요. 산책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나무가 상당히 높은 나무예요. 이 나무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 옆에 있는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가 상당히 키가 큽니다. 그리고 조금 떨어져 있지만 저 사이에 또 키 큰 나무가 하나 있죠. 이게 영상으로 또 이제 보시면 꽤 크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실제 와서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나무가 너무 커서. 여기가 이제 포토존이죠. 여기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사진을 한 장 찍으면 참 예쁘게 나오는 곳입니다. 여행자분들 제가 모시고 오면은 항상 이 배경을 하나 찍어 드리는 것 같아요.
이 라 그랑하라는 곳이 프랑스 베르사유의 그 축소판이다 이렇게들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스페인의 펠리페 5세라는 그 왕이 있었는데요. 베르사유에서 태어난 인물이에요. 그 태양왕 루이 14세 손자인데 그 펠리페 5세가 어떻게 보면은 마드리드에 있는 왕궁을 지으라고, 새로운 왕국을 이제 건축하라고 명했던 왕이기도 하고, 하지만 그 왕은 안타깝게도 마드리드 왕궁에 머물 수는 없었습니다. 건축 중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펠리페 5세가 이제 명을 내려서 마드리드의 왕궁을 건축을 했지만, 실제 그 왕궁, 마드리드 왕궁에서 이제 거처를 했던 왕은 까를로스 3세라는 왕입니다. 같은 프랑스의 부르봉 왕가 혈통이고요. 그래서 이곳에는 이제 펠리페 5세의 여름 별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태어났던 그 베르사유 궁전에 대한 어떻게 보면 기억이 있어서 이곳에다가 그 베르사유를 본딴 궁전과 정원을 만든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건물은 성당이에요. 그리고 저 안쪽에 이쪽으로 들어가면 궁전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라그랑하 돌다가 벤치에 좀 앉았습니다. 저희 와이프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옆에 있습니다. 인사하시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참 어색합니다. 네, 여러분 계속 라그랑하 구경하러 가시죠.
네, 여러분 이제 커피 한잔 하러 왔는데요. 여기 커피가 있어요. 저는 cortado 커피, 예전에 여러분들에게 cortado 커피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잔이 있어요. 저희 와이프는 라떼를 마시는데 잔 크기가 달라요. 보세요. 잔 크기가 다르죠? 이게 훨씬 작죠? 그래서 cortado는 에스프레소에다가 우유를 살짝만 부어주는 커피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설탕을 그냥 안 넣고 그냥 드셔도 돼요. 안 넣고 그냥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다 넣고 설탕을 다 넣었어요. 다 넣었는데 젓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이렇게 마시면 됩니다. 설탕이 밑에 깔려 있기 때문에 그 마지막에 다 먹어갈 때쯤 되면 이제 단맛이 살 올라오겠죠. 그 달콤한 단맛을 느끼고 내려놓는 게 cortado 커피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먹는 방식이 조금씩 다릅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마십니다. 맛있습니다. 오늘 라그랑하 재밌게 보셨습니까? 산책도 좀 하고, 그리고 뜻밖의 라그랑하에서 저희 와이프가 출연해서 깜짝 놀라셨을 텐데, 네, 오늘 기분이 좋았나 봅니다. <laughs> 네, 어쨌든 오늘 그 가을의 어떤 분위기를 좀 느껴보고 싶어서 네, 이 라그랑하에 왔습니다. 오늘 세고비아 랜선 투어가 있기도 했었고요. 네, 그래서 겸사겸사 오늘 한번 와봤습니다. 저는 이제 이 커피를 마시고 또 세고비아로 돌아갑니다. 오늘 세고비아에서 제가 1박을 할 거고요. 그리고 내일 세고비아 랜선 투어가 하루 더 있습니다. 그래서 랜선 투어 하루 더 하고 이제 마드리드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